나 안 할래. 내가 다 캐리해줄게. 너 왜 쳐웃어? 뒤질래? 맞을래?
됐다.
아우 씨발 이 새끼 좀 치워봐. 얘는 왜 이렇게 나대지? 뭐야? 내가 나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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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개새끼 씨발. 아 이거 내가 먹어야 돼. 아이 병신 새끼. 오 씨발 깜짝이야. <laughs> 소리가 너무 크잖아요. 나 안 할래.
깜짝아.
전투를 시작하래.
뭐?
전투를 시작하라는데 난 먹는 전투 하고 싶어.
처먹고 싶으면 처먹고 싶다고 말을 하지. 허, 허허.
잡으러 가보실까?
가볼까? 아이 씨발 뒤통수.
에헤, 존나 맛있다.
네가 한 거야?
어, 그럼 내가 아주
뒤졌다.
어휴 어휴, 야무지게 처먹네. 어휴.
야 씨발.
존나 맛있다.
야 그래도 나 계속 밥 먹으면서 했는데 15kill이면 잘한 거 아니야?
난 3점.
닥쳐. 마라. 에.
어땠어, 이제?
존나 처찌기나 청경채 미친 새끼.
맛있어?
아 새끼야.
공룡이야?
아니 진짜 마라 맛이 어떻게 그래.
야, 걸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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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어. 걸어. 뛰지 마, 걸어. 무조건 걸어.
내가 다 캐리해줄게. 너 왜 쳐웃어? 뒤질래? 맞을래? 쳐맞아, 쳐맞아, 존나 쳐맞아, 존나 쳐맞아.
좋아. 아주 좋아.
아주 잘했죠. 그냥 존망한 것 같은데.
이건 좀 안 좋은데.
아 좆됐다, 좆됐다.
저 빠빠. 맛있어?
존나 맛있어. 레전드. 제일 맛있어.
맛있어?
아 근데 좀 매워. 내가 매우면 좀 심각하게 매운 건데.
좋다.
아우 씨발 이 새끼 좀 치워봐.
우와.
아 미안합니다. 개맵다.
매워?
어. PC방에서 어떻게 마라탕 맛이 이 정도로 나지? 어디 건지 물어보고 싶다. 존나 맛있어. 좀 심각하게 맛있다니까? 얘는 왜 이렇게 나대지? 뭐야. 내가 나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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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개새끼 씨발. 아우 병신새끼 진짜. 족뱅이 치네.
이거 한 입 먹어봐. 나 무기를 안 샀네. 병신 새끼 씨발. 와, 국물이 찐이네 진짜.
맞췄는데. 아, 저 돼지 새끼 처음.
2차전 시작. 마라떡볶이.
마라 떡볶이야? 그냥 떡볶이 아니고?
마라떡볶이야.
돼지 새끼.
<laughs> 마라 라면 먹고 마라 떡볶이 먹고.
마라. 새끼 엄크래.
엄크?
엄크가 노크 노크래.
이런 개지랄.
오, 아, 씨발.
아, 이번 건 진짜 까비다.
까비. 에임 봐라.
떡이 잘 안 익었다.
처먹는 건 또 전문가급.
어? 어?
맛도일스 아주.
맛있어,
요즘은 이런 음식을 보고 섹시푸드라고 한대. <laughs> 아, 이거는 끝났다.
야, 온다.
나 혼자 살아있으면 어떡하냐고. 4명, 상대편은 4명 살아있는데. 아, 좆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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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좆됐다.
좆됐다.
오오오오오오. <laughs> 씨발, 게임을 1년 했는데 씨발해. 이 지랄은 처음 보네. 야, 1년보다 더 했다고 반박해봐. 씨발, 떡은 다 먹고 고기만 존나 남았네.
헤헤, 돼지. 돼지 새끼.
오히려 좋아?
근데 이거 우리 팀이 이겼어?
아, 이거 내가 먹어야 돼. 아이, 병신 새끼. 아니, 그 고수를 그거 내가 먹어야 되는데 저 씨발 아이소 새끼가 처먹었다고.
알았어.
아, 개새끼 씨발 죽여버려. 야, 현피 떠. 현피 떠. <laughs> 죽었다.
나이스.
나이스. 나이스. 나 이번에 존나 캐리했다.
존나 잘했어.
그치.
아, 이걸 날 줘, 씨발. 뭐야, 이건. 이건 뭐야, 이건.
아, 씨발 내 거야. <laughs> 잘못 던진 거야.
<laughs>
벌써 매치야? 이 미친 새끼들아. 그냥 스겜해. 에헤, 스겜 끝. 나 먹을 거.
또 처먹어?
마실 거.
또 처먹어?
짠 거 먹으니까 좀 목말라. 왼쪽에 있다, 왼쪽에 있다. 개새끼, 나 뒤졌다. 어디 있는 거야? 왜 안 보여? 뒤에다.
아니야, 왼쪽이다! 아, nice.
<laughs>
나 잘하는데 오늘? 이중환 폼 괜찮은데? 아, 빨리 하고 밥 먹고 아, 깜짝이야 씨발. 그냥 진짜 아따 진짜. 역시 난 팬텀이 맞는 것 같아. 오퍼 진짜 죽여버린다 개 씨발. 아, 왜 안 맞냐고. 방금 정확히 대가리를 조준했어. 쐈어.
응.
왜 안 쳐맞아?
그러니까 존나 신기하다. 왜 안 죽었지?
그러니까 왜 안 맞지? 아.
오씨, 왜 안 맞지?
오랜만에 쏘봐.
오랜만에 체임버. 한시 갔다 온다.
이제 시작했는데? 개노답 새끼 그냥 씨.
총알 들 수 있어. 저 대기 새끼. 오, 좆됐다.
감사합니다.
야, 다 썼어, 씨발, 좆됐다. 조밥년 컷!
끝났네.
헤헤, 조밥년들.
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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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.
알아.
내가 물어보는 건데?
버텨줘! 버텨줘! 진짜 버텨, 좀만 더.
오케이.
이겼거든.
됐지롱.
이겼거든. 에이, 오퍼 들어야지. 이거 봐라. 넌 이미 왔네.
Wow, shit.
잡아줄게.
아, 내가 잡혔어.
못 잡았어.
야! 응?
잡았어. 잡았어.
이 새끼 뭐? 날아오르는 비둘기씨 뭐 하는 거야 도대체?
Let's go.
Let's go.
좆됐어. 야, 설치해야 돼. 좆됐다. 찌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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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찌개.
끝. 뭐 할까? 나 한번 새로운 걸 해보고 싶어.
새로운 거 했어, 나는.
네온 할래.
너 네온 좆바가지고. 네온 개빡 뺏겼어.
그러면 그냥 세이지 하자.
딴 거라든가 굳이 굳이 네온을 해.
So fucking motherfucker.
미친년.
<laughs> 아우 pussy.
왜 이렇게 좋아해, 이 미친년이.
You lose motherfucker bitch. 아, pussy boy. <laughs>
아, 속 끊어, 이 개새끼야.
I'm very sound play 필요. 오케이, fucking bitch 마 됐어.
아니, 병신 새끼들이.
<laughs>
뭐라는 년들이야 이거.
맨날 이렇게 노는데?
또 초월자래 네온.
뭔 소리야 그게?
아니 네온 초월자래.
그게 뭐냐고.
믿어 존나 잘하는 애.
뭐 플래티넘 같은 거?
세련이 위야. 할 수 있잖아.
아니 못하겠어. <laughs> 나 이제 완벽하게 전투를 치를 수 있어. 어? 나 죽는다.
뭐라고?
나 곧 죽어.
너 곧 죽어.
이거 뛰면서 회복 못하지?
뭐래?
뛰면서 붕대 못 감아?
힐해 힐.
힐을 어떻게 하는데?
어 차다.
와, 차다.
친구가 차 두 개 중에 하나에 빵꾸냄.
너 쏜다?
아, 알았어 알았어.
<laughs> 아, 그냥 쏠까 얘. 어?
What the fuck?
어? 너 쏜다?
너 쏘잖아 씨발놈아.
야, 제대로
오. 너?
내려.
됐어.
<laughs> 누구 자율주행이야? 아.
야, 좀 잘했다 이거. 좀 오래됐다.
마무리 멘트는 따로 없고요. 예, thank you for 시청. Yes, okay.